김호중 공식 뉴스 채널에 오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호중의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미스터트롯 니가 방송을 앞두고 있어 많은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한 스태프가이 프로그램의 예선을 언급했는데 이 사연에서 갑자기 김호중이 언급됐습니다. 참가자들의 멋진 공연이 많았습니다. 김호중은 이번 예선에는 출전하지 않았지만 참가자들의 모습을 일부 볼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TV조선 기자가 가장 인상 깊었던 무대를 묻자 김호중은 막내로 보이는 출연자의 무대를 꼽았습니다. 만 12세에 불과한 참가자지만 베테랑 아티스트만이 할 수 있는 프로페셔널한 퍼포먼스 스타일을 갖고 있습니다. 김호중이 언급한 참가자는 다음 라운드에 진출해 조만간 방송에 출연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무대를 마치니 소년은 스튜디오의 모든 심사위원들을 놀라게 한 비밀을 털어놨습니다. 소년은 자신이 울산 출신이고 그의 집이 김호중의 가족이 살던 곳과 가깝다고 밝혔습니다. 또 어렸을 때 김호중에게 안겨 놀러 갔다고도 했습니다. 이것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MC 김성주는 이 이야기를 들은 뒤 무슨 목적으로 이 이야기를 하는 건가요? 라고 농담을 던졌습니다. MC 김성주의 농담에 스튜디오에 있던 관객들은 모두 박수를 치며 웃었습니다. MC 김성주도 소년에게 다른 노래를 계속해서 불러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MC 김성주의 말을 듣고 김호중을 아느니 소년은 한결 마음이 편해지며 자신있게 자신의 장점을 소개했습니다. 음악 녹화 말미 MC 김성주는 김호중에게 연락해 그 소년 이름을 기억나고 물었습니다. 김호중은 놀라며 자신도 출연했느냐고 물었습니다. 김호중도 손을 잡고 놀던 소년이 이렇게 큰 대회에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기뻐했습니다. 또한 그는 이 소년을 꼭 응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호중의 미스터트롯이 복귀를 기대하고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특집에서 김호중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김호중의 더 많은 독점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